네, 151번 2차 방정식 x의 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a는 0에 한 근이 b 더하기 루트 3i라고 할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단, 우리 i는 뭐라고요? I는 허수다 라고 주어졌습니다. 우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지금까지는 x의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를 물어봤었는데요. 이제는 그 문제가 아니라 미지수가 바뀌었습니다. 여기 상수항하고요. 그 다음 한근의 실수 부분을 물어보는 문제네요. 예, 허수 부분이면요. 첫 번째 우리 근을 구할 수가 있어요. 켤레근이죠. 켤레근. 켤레근 같은 경우는 루트가 붙은 것이 플러스 마이너스다. 그래서 b 마이너스 루트 3i가 되겠죠. 그러면 이 두 근을 어떻게 한다? X의 제곱 알파 베타라고 놓는다면 x의 제곱 빼기 두 근의 합 x 더하기 곱이다 라고 나왔죠. 는 0. 그러면 여기에 주어진 이 플러스 6이 뭐가 된다? 힌트가 될 것입니다. 두 근을 더했더니 두 근을 더해요. 이거 알파고 베타죠. 알파 더하기 베타면 2b가 나옵니다. 이 부분 0이 되니까요. 그렇죠? 2b가 여기 들어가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bx 플러스 알파 베타는 0인데요. 야, 얘랑 여기 있는 숫자가 뭐한다? 같다. X의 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얼마입니까? a죠? 는 0인데 이거 보시면 둘이 같아야 돼요. 같으려면 어떻게 한다? 여기 x의 제곱 x 앞에 있는 수가 뭐한다? 이렇게 같아야 된다고요. 그럼 식 써주면요. 마이너스 2b는 6이다. B는 얼마다? 마이너스 3이다. 이런 식으로 구해주시면 된다고요. 그렇죠? X 앞에 있는 수가 같아야 된다. 부호까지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꼭 기억해 주시고요. B값까지 구했습니다. B값 구한 다음에요. 이제 B를 구했기 때문에 두 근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가 얼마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 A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두 근의 곱이 필요하다. 그래서 알파 베타는 A다 한데요. 알파 베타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3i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3i 이렇게 나오겠죠. 이거는 합차의 공식이니까 마이너스 3의 제곱 빼기 루트 뒤에 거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거 구해주니까 9고요. 빼기 얘가 얼마다? 3i의 제곱. 얘는 9고요. I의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된다. 12. 그래서 얘가 얼마라고요? 두 근의 곱이니까 a가 된다.
AB 값이 구워졌네요. 그럼 둘이 합을 구해라. 그럼 A 값이 얼마다? 10이고요. B 값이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둘이 더해주면 얼마가 나온다? 9가 나온다. 따라서 A 더하기 B 값은 얼마가 나온다? 9가 나온다. 이 문제도 똑같이 켤레근을 이용했고요. 네, 두 근의 합을 가르쳐줬기 때문에 부호가 반대가 되면 합이 된다. 그래서 우선 우리 두 근의 합의 부호를 바꾸면 뭐가 된다? 여기 있는 6이라는 숫자가 된다를 이용해서 B값을 구했고요. B값을 구했으면 두 근의 곱을 구할 수가 있겠죠. 두 근의 곱을 구하면 뭐가 된다? 바로 A가 된다. 이것에 착안을 해서 A 값도 이렇게 구하게 되었습니다. 됐습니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두 A 더하기 B의 합을 구하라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